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아멘. 어, 오늘 말씀에서 이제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말은 가장 귀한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말을 좀 착각하면 안 돼요. 이게 뭐 재물이 귀해서 아니면 뭐 이제 농사의 첫 열매의 가치가 막 높아서 어, 라는 말과는 좀 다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재물 자체의 가치가 높아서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은 가장 수고하고 고되게 일해서 처음으로 얻은 열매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미와 마음이 가장 크게 담겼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나 처음 시도를 하고 처음 농사를 짓고 뭔가 처음 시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심혈을 기울일 것이고 가장 마음을 쏟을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서툴기는 해도 어, 가장 많은 이제 시간과 노력을 이제 투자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본이 되어서 이제 그 다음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이라는 그 의미 하나하나가 되게 그 많은 정성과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다는 것을 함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 익은 열매로 드리다, 드리라라는 것은 가장 귀한 것, 너의 모든 것이 집약되어 있는, 가장 많은 너의 노력이 집약되어 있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라는 말과도 상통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좀 되새기고 나면 아, 그냥 차라리 좀 많이 드리고 말지. <laughs> 아, 이게 차라리 쉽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것보다 우리의 진심을, 내 진심을 받고 싶어 하십니다. 나의 마음을 드리고 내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